꼬꼬대 꼬꼬.
What's up, guys?
<laughs>
두 번째 오프닝이에요.
행복한 버프성네.
<clears throat> 오늘 두 번째 <laughs> 오프닝이고요. 뭔 말인지 모르시는 분은 패스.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뭐예요?
센터에 뭐가 왔어요. 이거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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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뭘까? 뭘까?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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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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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여기서 갑자기
이거 나도 기다렸어.
뭐가 나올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꼬꼬대 꼬꼬.
뺑! 자, 롱다리살, 통다리살, 롱다리살이죠.
닭가슴살. <laughs>
통다리살인데요. 이게 닭형이란 브랜드, 닭형.
응, 어디 보여줘요.
닭형?
잠시만, 오빠, 오빠.
얘 약간 내 스타일이야. 이 브랜딩이 내 스타일이야.
너무 오빠 얼굴만 초점된다.
어? <clears throat> 닭형님의 브랜, 어, you know, 브랜드는요, 제 스타일이에요.
시네마틱, 어, 됐다. 응.
버프형, 어때, 버프형. 어쨌든 이게 뭐냐면요, 통다리살이에요. 되게
통다리살로 만든 닭가슴살. 맞나? 아닌데.
아니죠, 통다리살이죠.
<laughs>
그냥 통다리살로 만든 통다리살.
아, <laughs> 죄송해요.
자, 고단백 통다리살 본 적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본 적은 별로 없어요. 있긴 있는데 별로 없어.
맞아. 응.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coughs>
너무 맛있어 보여. 엄청 부드럽겠다.
뭐냐면은 어, 닭형이라는 브랜드에서 제 버프성타운 구독자님이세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감성운동이나 이런 일반 그 헬스 관련 유튜버랑 다르잖아요. 제 컨텐츠는 단순히 운동하는 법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저는 감성운동이라는 거 다 아시는 분도 아실 거예요.
음. 음.
그 멘탈적인 면, 습관적인 면, 건강한 운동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어, 건강한 운동, 그 감성운동에는 이런 식단도 포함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되게 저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분께서 컨텐츠를 좋게 봐주셔서 어, 요거를 한번 협찬을 해주셨어요.
맛이 어떤 게 있나요? 우와.
그래서 한번 일단 먹어보고 어, 제가 이제 한번 괜찮은 제품이면 소개를 한번 더 해드려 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일단 먹어봐야 되니까 아직 안 먹어봤어요.
맛을 다 꺼내주세요.
근데 일단은 조금 신기해서 어, 다들 닭가슴살만 같다 얘기하는데 닭가슴살 퍽퍽하잖아요.
음.
그래서 먹기 힘든 사람이 좀 있어. 스리라차도 있네.
우와.
근데 이제 다 통다리살이고 어, 어, 세 개네요, 세 개.
저염이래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일단 중요한 거는요, 성분도 성분이지만, 성분도 성분이지만 저같이 생활운동, 감성운동, 멘탈운동 하는 사람은 단순히 성분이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하다?
훈제.
생활 음식이 돼야 돼. 저는 다이어트는 안 하거든요. 그래서 식단을 할 수 있어. 식단. 다이어트와 식단의 다른 점이 뭘까? 다이어트는 말 그대로 기간을 정해놓고 어? 무리한 그런 살 빼기를 초점을 맞춘 그게 다이어트라고 보면, 식단이라는 거는 꼭 그렇게 요법도 아니고요.
그래? 응. 식이요법.
그냥 매일 식단이야. 내가 뭘 먹, 어떻게 짜는지 그게 식단인 거고, 다이어트는 말 그대로 칼로리를 caloric deficit을 만들어버린, 어?
응.
저칼로리를 만들어버린, 그거는 그거는 지속하다가 보면요 건강하지 못해요.
나 다이어트 해줘.
그래서 그거는 그래서 다이어트라고 부를 수 있어도 식단이라고 부르기에는 안 되는 거야. 식단이 되기 위해서는 생활의 습관이 되어야 된다는 거. 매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꾸민 게 식단이에요.
네.
맛있는 것들을 꾸민 게. 그래서 맛이 중요하다는 얘기 한마디로. <clears throat> 자,
맛있어야 계속 먹을 수 있으니.
한번 먹어볼게요. 뭘, 뭘 먹어볼까요?
나는 저염 말고 스리라차 아니면 훈제.
골라보세요. 영자의 픽.
이거 아니면 이거.
넌 맵찔이잖아요.
그래도 맨날 먹어요.
그래서 뭐 드시겠어요?
하나?
이거 하나씩 먹자. 이거 하나 먹자.
이거 하나 하나.
이거는 궁금해. 통다리살로 만들었는데
근데 딱 봐도 안 퍽퍽할 것 같아.
이거를
고단백 통다리살 본 적 있어? 어, 제목 이걸로 하면 되겠다. <laughs>
자,
우와, 닭다리살 구십육 점 육 퍼센트.
자, 한 번씩 돌려봅시다.
몇 분인가요?
뭐요?
전자레인지 몇 분이에요?
뭐 한 이 분이겠죠?
아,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이겠죠? 자, 저는 솔직한 리뷰하는 사람이고요. 광고, 광고가 들어와도 안 할 때가 있고 안 들어왔는데도 할 때가 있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중요한 건 퀄리티와 맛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맛은 음식이고 어쨌든 제품이 뭐가 됐든 퀄리티가 중요한 거지. 저는 약간 알려드리고 싶어. 그냥 해보, 해보라고 막. 그런 의미에서 제 채널이 약간 뭔가 긍정적인 그 당신, 당신들 삶에 있어서 조금의 긍정이라도 좀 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싶은 거니까. 지금?
귀엽노. 비눗방울 같노.
이거 하나 좀 여기까지 하고.
형이야. 나 이런 눈구가 너무 내 스타일이야.
귀여워.
닭형님, 제가 버프형 만들어도 될까요? 버프형이야? 이렇게 <laughs> 똑같이 하면 혼나는 거 아니야? 저기, 저기요.
소송 들어오는 거 아니야?
저기요. 일단, 일단 닭가슴살 몇 개 값 내놓으시고요.
이러라고 드렸나요? <laughs>
음.
약간 커리, 약간 그 탄두리 치킨 같다.
좋아. 패키징은 좀 놔둘게, 일부러.
네. 오늘은 여기가 식탁이군요.
저는 실용적인 걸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예.
품위 유지 따위는 없어요. 이, 할 품위가 없어, 사실.
예.
그냥 해볼게요. 자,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음.
물론 영자는 먼저 항상 먹이지만
요즘은 좀 안 그렇더라고요. 요즘 자기 입에 먼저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부드럽게 잘리네. 어때?
확실히
음.
닭가슴살보다는 훨씬 뭐 부드럽고요.
음.
생각보다 쫄깃해.
어, 쫄깃해?
음.
대박.
맛은
응.
스리라차가 들어가긴 했는데 스리라차 맛은 크게 느껴지진 않아.
응. 어.
전반적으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먹으면 엄청 강하게 느낄 맛인가?
아니요.
막 저염 먹다가 막.
아니요.
아니에요?
네, 저도 그렇게 짜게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음!
자, 우리 오바마 안 돼.
굽네 치킨 먹는 것 같다.
우리 오바마 안 돼.
응.
솔직히 얘기해야 돼. 어때요? 스리라차 맛은 많이 안 나지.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러니까 좀 매운맛이 있는데 스리라차 맛은 조금 안 나.
저는 매워요. 음.
근데 전반적으로 그냥 매콤한
매콤한 양념이 있는 것 같고, 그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양념치킨하고는 많이 다르고.
그 기름 뺀 느낌?
그래. 쫄깃해.
어, 기름 뺀, 어, 진짜 훈제 이런 느낌. 쫄깃해.
음.
약간 족발?
기름 뺐는데 사실 기름이
훈제는 어때요?
음, 조금 느낌이 달라. 약간 오리고기 먹는 느낌이야.
음, 맞아, 맞아.
그지?
이거는 훈제입니다. 아, 음, 이거 훨씬 맛있어, 나는.
오리고기 같아, 오리고기.
이거 훨씬 부드러워.
그래?
응, 응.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래?
왜냐면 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닭 가슴살만 먹는 것보다는 저처럼 이제 bulk up도 하고 무조건 쫄리는 게 아니라 건강한 운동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밥을 같이 먹어.
맛있어. 응. 그치. 응. 응. 음.
탄수화물 어느 정도.
음. 약간 지코바 아세요, 여러분? 치밥, 치밥 느낌 나요.
그리고 자, 이거 성분을 좀 볼까? 양이 꽤 돼. 탄수화물 사 그램,
근데 확실히 훈제 맛이 확 난다.
단백질 이십오 그램이네. 이거 봐. 내가 지금 성분을 보려고 한 이유가 요새 나오는 저, 저가 닭가슴살 웬만하면 한 천이백 원 정도 하거든? 좀 싸게 먹으면 천백 원, 한 천 원까지도 진짜 제일 싸면. 그러다 보니까 이 단백질 함량이 떨어져.
아, 같은 닭가슴살인데도.
마, 말 그대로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비싸지니까, 싸게 하려면 덜 넣으면 싸지는 거니까.
음, 음,
이게 이십오 그램이에요.
맞네.
많은 거야. 그러니까 보통 한 이십 그램, 십팔 그램에서 한, 한 이십이 그램까지 나오는데, 너무 또 이제 또 단백질 그램수를 채우려고 많이 넣으면 또 못 먹어. 그래서 안 먹게 되거든.
닭가슴살 아닌데도 엄청 많다.
한 끼 먹을 때 적당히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적당할 것 같아.
나 그거 먹고 싶어요.
늦, 늦가게 오셨네?
아이, 나도 줘. 배고파.
뭘 그리 맛있게 먹어, 나 빼고.
음.
잠깐 일로 와. 아무 얘기도 하지 마세요. 잠깐만 와봐, 너.
어,
눈 감어.
뭔데?
눈 감어.
아, 아,
소감, 소감은 말해줘, 소감. 진짜 이거 블라인드야. 이거 지금 방금 봤어. 소감 말해줘.
닭감자 아니야? 닭감자 아니야?
아, 얘기해봐, 계속.
맛있는데?
어.
응.
특, 특, 더 특징 얘기해봐.
부들부들하고 안 질긴데?
안 질겨?
응.
그리고.
간 괜찮은데?
괜찮아?
응.
너 매운 거 먹었니? 뭐 먹었니?
훈제 맛이야, 이거? 훈제 느낌인데?
아, 훈제구나.
음. 뭐야, 이거.
어때?
맛, 맛있어.
얼마, 이거 얼마나 얘기했어?
이거?
응.
이천 원. 개당.
오지. 뭐 닭가슴살,
아니, 대용, 아니, 대용량으로 주문하면 이천 원 하나 하지 않아?
닭가슴살 보통 하나에 얼마예요?
이, 이천 원 아래요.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얼마?
한 천오백 원? 하지 않나?
내가 시세를 모르는 것 같아갖고 내가 물어본 거야.
응.
근데 이거는 통, 통 다리살이야.
다리야?
통다리살이야, 통다리살.
어쩐지 부드럽다.
아, 그래. 얘기하지 말라니까 얘기했어.
어, 아, 응.
더 끌고 가려고 했는데.
그러면 얼마 줄 거야?
그래도 나는 이천 원 줘야지.
이거 하나에.
통다리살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얘기하지 말라니까 얘기했어.
얼만데?
그래?
더 끌고 갔어야지.
얼만데?
아, 그래?
아, 아.
어쨌든, 어쨌든 얘 몰랐어. 지금 얘기해 준 거예요. 그 전까지 몰랐어.
아, 더 줘.
아, 가, 저리.
아니, 나 배고파.
아, 나한테 난리야, 왜 아픈 걸.
나 아침도 안 먹어. 아침 안 먹고 왔어. 일찍 오라며.
아, 나 진짜 니 무슨 여기가 무슨 저 자원봉사하는 데니?
아, 아침도 안 먹었단 말이야.
제 시간이나 오든가 그럴 거면, 그지? 제 시간이나 오든가 무슨 얘는 무슨 지가 연예인인 줄 알아.
아, 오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다 챙겨줘야 돼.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아.
매니저 오빠야?
야, 나는 나는 영자 챙기기도 바쁜 사람이야. 너 스스로 챙겨.
스트레스, 스트레스. 아.
너무 맛있다.
스트레스를 나한테 해결하래. 맛있지?
응, 응, 맛있어.
뭐 먹지? 아침.
음, 클리어. 그리고 양이 꽤 많다.
하루에 음, 양이 좋고요.
응.
기상생각하는 거는 삼십 퍼센트 정도 탄수화물을 먹고 어떤 식단을 하든 간에 단백질을 한, 한 오십, 육십으로 채우고 나머지 지방이기 때문에 지방도 이 정도면 괜찮아.
어.
지나치진 않아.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닭형님, 음,
<laughs> 꼬꼬대 꼬꼬.
맛있는 것 같아. 특히 패키징, 패키징 마음에 들고요.
이름이 닭형이야. 응.
제가 조만간 버프 형이야.
이거구나.
맛있어.
버프 형을 한번
응, 응,
닭형?
난 이거 이렇게 하게. 닭형 만약에 내가 여기 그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다고 하면 지금 그냥 그 언박싱 하는 의미에서 찍은 거 본 거고, 사실
응.
어.
제대로 이제 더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 거에서는 버프 형이야 이렇게
네?
여기 형이야 써놨거든. 버프 형, 버프 형과 닭형의 어?
콜라보.
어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콜라보레이션.
오케이? 오케이. See you guys.
잘 먹었습니다.